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국토교통부에서 2020년 8월 19일자로 배포한 보도자료 내용 중에 조경수 관련한 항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 합니다. 위 보도자료에 의하면 조경수 식재 불일치가 있다 하더라도 그 불일치가 입주자 대표회의나 관리주체의 동의하에 추가 식재나 대체 식재를 해서 불일치가 생긴 경우라면 하자가 아닌 것으로 판정해야 된다는 그런 규정입니다. 통상 조경수 식재를 할 경우에 현장 여건에 따라서 원래 위치와는 다른 곳에 대체 식재를 하기도 하고 또 추가 식재를 하기도 하는 이런 사례들이 빈번합니다. 그래서 이 보도자료와 같이 이 입주자 대표회의나 관리주체의 동의하에 한 것이라면 하자가 아닌 것으로 이렇게 규정한 것은 아주 시의적절하고 합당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사실 사용검사 전에 조경을 했는데 그것이 이제 불일치한 내용이 있다면 이 경우에도 기준을 제시했으면 아주 좋았을 것으로 판단이, 가령 조경수 불일치가 사용검사 전에 조경수 불일치가 있을 경우 그 불일치가 감리자나 설계자의 승인하에 추가 식재나 대체 식재를 해서 불일치하는 경우라면 이 경우도 하자가 아닌 것으로 판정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 보도자료에도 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그런 규정이 없어서 그것이 좀 아쉽습니다. 사실 사용검사 후와 마찬가지로 사용검사 전에도 이런 불일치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현장 여건에 따라서 설계도에 규정되어 있는 위치에다가 조경을 할 경우 고사할 여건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정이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사용검사 전에도 추가 식재나 대체 식재를 많이 합니다. 이런 경우 설계도와 다르다 해가지고 하자로 판정한다면 그거 역시 불합리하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합니다만 이 유추 해석의 법리에 따라서 사용검사 전에 조경수에도 이 식재 불일치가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보도자료에 있는 내용과 같이 감리자나 설계자의 승인하에 한 것이라면 이것이 하자가 아니라고 해석하더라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이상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